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조직 스토킹을 장기적으로 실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의 끔찍한 사랑 이야기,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세계. 여러분, 오늘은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그리고 택배기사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조직 스토킹을 실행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정말 이들의 행동은 마치 어렸을 적 읽었던 동화 속 괴물들이 진짜로 나타난 것처럼 기괴하고 우스꽝스럽습니다. 이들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피해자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속삭이는 걸까요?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는 시끄러운 망치 소리 속에 감춰진 자신의 열렬한 마음을 전하고자 너 여기서 뭐해? 나를 드디어 알아보는 건가? 라는 천진난만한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사랑의 묘미라면 차라리 멋진 고백이 필요할 텐데 그는 공사소음을 빌려 우리 사랑은 특별해라며 찌질한 사랑의 발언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그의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로 일상에 집중하고 있죠. 또한 오토바이 배달부는 지나가며 피해자에게 훌쩍 떨어져 대화하는 방식으로 그들의 사랑을 꾸준히 드러냅니다. 배달이야, 너의 관심을 끌고 싶어 라고 외치며 그 순간을 놓치는 것이 아쉬운 듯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도망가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